뚫리지 않는 방패를 가져와봐. 모순이라는 단어가 모순이라는 걸 알게 해줘.
락 뭐라고 하는 거지 아파잭이?
걱정 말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별로 힘쓰지 않았으니까.
뚫리지 않는 방패를 가져와봐. 모순이라는 단어가 모순이라는 걸 알게 해주지.
파모스 on 유튜브? Getting? 뭐라고 하는 거죠? 하파잭이? 일단 뭔가 좀 심심하니까 음악을 하나 좀 틀어놓을게요. 어, 어떤 걸로 할까? 소나 부금으로 해놔야지, 무난하게.
나는 돌아간다.
미니언들이
아,
으로 간다.
생성되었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아, <laughs> I'm so happy. I'm so happy. Thank you, sir. Yep.
인생의 쓴맛을 보았나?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
꾹 참고 씹다 보면 달달해질 거야.
Yes, yes, yes.
<laughs>
방이야, 방이야, 방이야. 후. Two, headshot.
운명의 방향은 정해져.
One, two, 오케이. One, two, three, 홍. One, headshot. One, two, headshot. One, two, headshot. 아니, 짜오로 분량이 잘 안 나오니까 지금 자꾸 분량 뽑으려고 하고 있지. <laughs> 아군이 트롤이잖아. 빵, 빵. Famous야? 아, famous였다고? 음, famous였구나.
First Blood.
말보다는 행동이지.
데드아몬드 오늘 뭐하니 대체? 어? 어? 나한테 감정 있나봐. <laughs> 아니 스톱! 으아! 아니 데드아몬드 그냥 파밍만 하면 안 돼 그냥? 아니 오, 아, 오늘 왜 이래 자꾸. 좀 안정적으로 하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안정적으로 좀 해줘.
나한텐 안 되지.
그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 인생. 게임이 다 터져요. 게임이 다 망해요. 아니 데드아몬드야 왜 bottom하면 자꾸 일 레벨 때 따요? 아 근데 파밍만으로 이기는데 왜 그러니 대체? 어? 내가 이렇게 하면 듀오를 해야겠어. 어?
제발 좀 게임 좀 오래 하고 싶다. 아니 라간 팀은 왜 이래 또? 미치겠네 이거. 라간 팀은 또 절정을 맞이했어.
그들은 복수가 끝났다.
빰빰빰빰빠밤빰빰빰.
데마시아에는 후퇴란 없다.
와라, 기다리고 있다. 여기가 기회다. 여기가 안 되면 더 이상 이 게임을 풀어갈 방도가 없다. 피오라, come on. 시간을 좀 버린 것 같은데 비교만 하는 걸로 하고. 아쉽다. 음...
전설의 혼은 꺾이지 않는
어우, 쉣. 어, 안녕 탑슬로. 어, 안녕 안녕. 인사 고마워. 소나 브금을 틀어놔서 신명나야 되는데 왜 게임 상황이 신명나지가 않지? 그거 참 이상하네.
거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드샷! 헤드샷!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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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더블유 쓰면 죽일 거야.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너 더블유 쓰면 죽일 거야. 아, 쟤 궁대, 궁됐네? 어, 블루 버프 맛있짱. 현재 더블유 선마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 크리티컬 개수가 올라가거든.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Headshot. Headshot.
생이 마음에 드나? 그럼 선물해주지.
흠흠흠. 안녕하세요. 인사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저쪽에 있네? 헤드샷.
승리가 우리를 부른다.
빰빰빰 빠바밤. 이기기 힘듦. 이기기 힘듦. 레벨 육임.
그렇게 하겠다.
안 돼, 내 거라고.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운명의 방향은 정해졌다. 데마시아인에게
르블랑 잘하는디? 이거 다이각인데 이거? 쟤들 다이가 아닌데 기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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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력을
승리가 우리를 부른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게 바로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후!
말보다는 행동이지.
자, 빨리 불러주자. 네, 킨드레드 대사요. 라가는 오늘 엑스컴 언제 하나요? 이거 끝나고 나서 할 거예요. 이게 막게임이에요. 드디어 유튜브 분량이 나오는구만. 후후 후후. 먹엉. 많이 먹엉. 먹어서 돼지가 되어버렸?
이 창이 마음에 드나? 그럼
그래, 선물해주지. 쑥, 쑥, 수콩, 수콩, 수콩.
내 사냥감을
얍.
꺾이지 않겠다.
훔쳤어.
Hi. Hi. <laughs> 내가 바로 너희 악몽이다. 우리 제드가 이기게, 이기게 해주는 나는 요정 같은 존재지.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나 집 갈 거임. 뜨면 죽으면 안 돼요. 나 집 갈 겁니다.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킨드 각 보니까 시야 잘 보세요. 어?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그냥 용사로 가는 게 더 나은 것 같다. 치명타 개수라? 아무래도 포식하면은 너무 페널티가 커.
승리를 위해
자, 움직여볼까? Let's go! 여러분들 그냥 포식보다, 포식보다 그냥 용사 가세요. 용사가 훨 나은 것 같아. 데미지 페널티가 너무 커.
말보다는 행동이지.
간이 부었어.
내가 먹어치워주지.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빰빰 빠빰빰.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뭐하니? 키워준 대가가 이거야?
뛰지 않는다.
아니 키워준 대가가 이거야? 아니 키워준 대가가 이거니? 이거니?
그렇게 하겠다.
정말 참 어우.
우리를 부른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빰빠바밤.
행군의 나팔을 불어라.
아싸. 이때까지 나온 스택 다 먹고 있다. 후!
우리에게서 빼앗아갔으니.
우리도 빼앗아 주지.
우리를 부른다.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이 녀석은 죽여!
적을 처치.
Nice! Nice! 뭐야, dual core네? 요! Bottom 안 가요? Mid가 제일 시급해 보이는데? Mid 자존심 싸움하고 있어서. 그 뭐지? 킨드레드가 mid gank에 솔직히 특화돼 있거든요? 그 굴레를 깨뜨리지 않으면은 이기기 힘듭니다. 확실히 용사가 낫네. 포식하는 것보다 용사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지금. 아 제발, 아 제발 나대지 마. 뭐 너 자꾸 죽을 것 같아. 아 쟤 자꾸 죽을 것 같음. 솔직히 이즈리얼이라서 잡기가 힘든데.
음... 미드를 판 게 제일 좋을 듯?
얼마나 빨리 도망칠 수 있나?
음... 적정글을 한번 들어가 볼까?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킨드레드 옷이네? 아씨 이. 블루 타임인가 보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밤. 즐겨라. 왜 벗어나려 하느냐. 즐겨라. 이게 또 뭔 개소리야? 채팅창에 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쳐 제발. 정치에 낚이면 안 돼. 정치에 낚이면 안 돼. 아니 정치에 낚이면 안 돼 진짜. 아 의지 치... 미드 미세해놓고 씨 bottom에 쳐들어간다. 현명한 선택이다 친구. 안 막는다는데 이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든지 시즌투에서 하던 사람은 시즌투가 재밌다 생각해요. 이유는 없어.
언제나 전진할 뿐이다.
재미를 뽑기에는 좀 너무 멀리 왔어. 항상 나에겐 정말 <laughs> 불암 안 했으면 함. <laughs> 불암 안 했으면 함. <laughs>
그렇게 하겠다.
수 있어 난.
음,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정치 낚이네. 안 한댔잖아. 애들아, 침착해. 정치야, 정치. 아, 정치에 낚이면 안 돼. 한 오 분 정도 있, 있어야 아, 이 친구가 진짜 안 막는구나 이런 생각해야지. 애들 뭐하니 진짜. 여러분들 채팅은 내가 믿으면 안 돼요. 낚시야, 낚시. Hi. 팡, 팡, 팡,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팡. 꺼져. 응, 꺼져. 뭐야, 안 죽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고 싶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다시는. 이게 더 효율이 좋네요. 제가 신짜오 해봤는데 포식보다는 이 템트리가 효, 효율이 좋네요. 이 상태에서 스테락을 올리고, 그리고 이제 가인을 가든지 정령 형상 가든지 란두인 가든지 상대 보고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선택을 포기를 못한다면은 가인을, 가인을 가는 게 낫겠지? 스테락 추천합니다. 스테락. 네, 세 번째 타격은 무조건 치명타 백 퍼센트예요.
그렇게 하겠다.
어쨌든 노래대로 지금 이제 안 질 것 같습니다.
공격을 잊지 마라.
아이씨, 부수고 싶어요.
행군의 나팔을 불어라.
말했잖아요. 구인수 스테락이 너무 어? 응? 아, 아, 구인수 옵션. <laughs> 구인수 옵션. <laughs> 힘을 주체하지 못하시네. 예, 저, 저분, 저분도 힘이 주체가 안 됨. 어, 저분도 힘이 주체가 안 돼. 빰밤빠밤 또 르블랑크 계시네.
그샘 팡팡팡. 짜오 버프 꿀인가요? 그라가스가 솔직히 더 낫다고 생각하는데 뭐 짜오 챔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셔도 괜찮다 생각하십니다. 강제 캐리는 구, 어, 짜오보다는 구, 어, 그라가스가 낫지. 지지네. 지지.
학살 중입니다.
이게 왜 상대가 게임 포기했지? 좀 더 재밌는 분량을 뽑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쉽다. 말했잖아요. 총검 스타락에 내가 정말 라인전도 한타도 좋다고 어필을 많이 했잖아. 진짜 좋아. 룬하고 마스터리를 이야기해드릴게요. 룬은 공격속도 빨간 거 일곱 개 받고 노란, 어, 공, 어, 에이디 두 개, 노란 거 성장 방어 다섯 개, 성장 체력 네 개, 파란 거 성장 마법 저항력 아홉 개, 정수 이동속도 한 개, 이속, 아, 공격속도 두 개예요. 갱킹에 약간 힘을 실어주려고 하는 거지. 그리고 회복력, 질긴 피부, 고참병, 인내심, 신속, 영겁의 힘, 분노, 양날검, 타고난 재능하고 현상금 사냥꾼, 이런 식으로 찍으면 될 것 같아요.